미국의 presidential election을 아시려 그러면 미국의 우선 congressman, 어차 congressman이, 그치, 의회죠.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좀 아셔야 돼요. 국회의원은 크게 상원의원과 하원의원으로 나눠요. 상원의원을 senator, senator라 그러고 하원의원을 representative 이렇게 얘기합니다. representative. 그래서 House of Representative 얘들이 하원의원이다 생각하시면 돼. 상원의원 같은 경우는 몇 명이 배정이 되냐면 무조건 두 명이 배정이 돼요. 그러니까 이 주마다의 population에 상관없이 무조건 두 명이 배정이 되고 House of Representative는 depending on its population. 그쵸? 그 인구수에 기초해서 하원 의원 수가 배정이 됩니다. 여기까지 이해가 됐어요? 그러면 요 두 개, 그러니까 상원의원 두 명과 배정된 하원의원 수를 합쳐. 그렇게 해서 뭐가 만들어지냐면 Electoral College. 그래가지고 이게 선거인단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각 주마다 배정된 선거인단의 수예요. 보시면은 뚜르르르, 여러분, 선거인단이 가장 많이 배정된 데가 어디예요? 그치, 여기 캘리포니아죠. 캘리포니아가 총 오십오 명이 배정이 됐어요. 그 얘기는 즉 여기에 senator가 몇 명이고 두 명이고 하원의원은 오십삼 명이 배정됐다는 거고 그 두 개를 합친 오십오 명의 선거인단이 배정이 됐다는 거예요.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? 그러면 대통령 선거 날이 됐다고 쳐. 그러면 여기에 voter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투표자가 백 명 있다고 쳐요. 거기 당연히 국회의원과 투표자들은 다르니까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투표 voter가 총 백 명이 거기 있는 거야. 그럼 대통령 선거가 되면 얘들이 민주당인지 공화당인지 찍겠죠. 그래서 표를 열고 봤더니만 총 오십일 명이 Democrat 민주당을 찍었고 사십구 명 Republican 공화당이었던 거야. 그러니까 실제 표 차이 수는 몇 표? 그치, 두 표가 난 거죠. 그러면 이제 무슨 일이 생기냐? 여기 배정된 오십오 개의 선거인단 표 전체가 다 뭘로 가버리냐면 Democrat이 가져가 버려요. 그러니까 민주당이 가져가 버리는 거야. 어, 어. 그럼 딱 들었을 때 이 선거 제도의 단점이 딱 드러나죠. 뭐가 드러나요? 그쵸? 왜냐면 국민 표차는 두 표밖에 안 되지만 전체에서 오십오 표면 꽤 큰 건데 그 오십오 표를 전체를 파란색이 다 갖고 가버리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, 그 대통령 선거할 때 저는 이제 뉴욕타임즈 이렇게 띄워놓고서는 시, 새로 고침 계속 누르면 그 주마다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, 빨간색 이렇게 뜨거든요. 그게 그 얘기야. 그러니까 여기서 국민들이 표를 갖다 냈을 때 한 표라도 파란색이 이기면 이 주가 전체가 다 파란색이 되는 거고 한 표라도 빨간색이 이기면 이 주 전체가 빨간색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셨죠? 얘들이 도대체 이런 presidential election을 왜 갖고 가냐. 국민들 의견이 정확히 반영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얘들은 어떤 개념이냐면 각 주가 한 나라의 입장인 거야. 그래서 지금 이 주에서는 어쨌든 민주당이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. 그 각각의 대통령이 모여서 왕을 뽑는 거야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. 그러니까 각 주가 한 나라기 때문에 이 주의 사람들이 두 표 차이라 해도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. 표 차이가 아무리 적어도 한 표라도 이긴 당이 그 대통령을 만들어지는 거잖아. 그 대통령이 모여서 한 명의 제왕, president, 미국 전체의 President를 뽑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개념이 winner takes all. 그러니까 승자가 여기 한 주를 다 독식하는 개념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.